안녕하세요. 세포언니의 행복한가의 대표 한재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진짜 궁금해하시는 외도가 발생되는 모먼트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외도가 발생한다는 순간 여러분들은 아니 회사에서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아니 골프 치러 가서 어떻게 외도가 발생해? 동창회에서 왜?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밤과 술이 있는 한 외도는 항상 <laughs> 발생하게 돼 있다는 속설도 있습니다. 우연찮게 함께 회식을 하는 경우, 회식에서 이 차, 삼 차로 이어지는 가운데 눈이 마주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뭔가 저 사람이 따뜻하게 나에게 술을 따라주거나 또는 안주를 밀어주거나 이런 플러팅이 외도로 이어지게 된다라는 거죠. 골프를 갔을 때요. 골프를 치다 보면 서로 대화를 굉장히 솔직하게 하게 되고 유머스러운 순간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응원해주게 되고 샷에 대한 칭찬이 들어가고 티칭이 들어가다 보면 살짝살짝 닿는 살의 느낌, 서로 얼굴을 마주하며 웃는 순간들, 그렇게 호감을 일으키게 되고 없던 호감도 없던 마음도 생기게 된다라는 거죠. 이처럼 남녀가 함께 자리에서 눈을 마주친다거나 함께 위해준다거나 이런 액션들이 서로에게 호감을 표시한다라고 느끼게 되고, 나에게 호감이 있는 사람에게 호감이 생기지 않기란 굉장히 힘듭니다. 이런 가운데 외도가 시작되는 겁니다. 동창회에서는 왜 그런 일이 발생하냐고요? 왠지 편하게 얘기하는 그 친구, 예전의 그 모습, 어린아이 같던 그 미소가 똑같다고 느껴질 때, 전혀 모르는 동창인데도 동질감을 느끼게 하는 그 느낌, 그럴 때 어, 내 스타일인 그 사람이 나와서 나에게 친근하게 반말을 하거나 서로 위해주고 존중해주는 모습 속에 외도가 일어나는 순간들이 되는 거죠. 남성들은 어떤 목적이 생기면 그 목적을 향해 다이렉트로 달려가는 본성이 있습니다. 내가 처음 결혼을 하고 어떤 목표가 분명할 때 딴 곳을 잘 보지 않아요. 내 생활이 조금 안정적이 되고 내가 뭔가 목적을 이뤘을 때 허탈감이 좀 옵니다. 더 큰 목표를 주지 않으면. 예전 저희 어머니 시절에는 집 사면 바람 핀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이상해, 남자들이 집을 사면 바람을 펴. 이 얘기를 웅성웅성 하던 아주머니들 목소리가 저는 들리거든요. 집 사면 왜 바람을 필까요? 예전에도 집 사기 힘들었습니다. 집이 그렇게 쌌는데도, 그죠? 어, 화폐 가치가 상승했기 때문에 지금 몇십억이란 돈이 필요하긴 하지만 그런 시절에도 집 사기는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집을 사고 나면 아버지들이 다 바람을 피는 거예요. 팔, 구십 퍼센트가. 어, 왜 그런가 봤더니 그 목표를 하에 다이렉트로 달려왔던 이 남자들이 마흔이 넘어서면서 또는 서른 중반이 넘어서면서 많은 사고를 하게 됩니다. 나는 너무 돈만 벌고 살아온 것 같아. 내가 이 정도 읽었으니까 나도 뭔가 여유로운 뭔가를 즐길 수 있어. 그리고 즐겨봐야 되는 거 아니야? 내 인생 이대로 끝나는 거 아니야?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나도 뭔가 행복한 게 있어야 돼 라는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면 그 중년의 위기가 오는 마흔에서 오십 대라는 나이가 내 삶을 다시 한번 살아보고 싶게 만드는 계기가 되기도 하고요. 제가 이건 누누이 말씀드린 부분이고, 집을 사고 내가 안정적인 자리를 마련했다고 했을 때 뭔가 나도 재밌는 걸 찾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나에게 뭔가 상을 주고 싶은, 함께 있던 아내보다 더 젊거나 아니면 더 나를 알아주거나 더 예쁘다고 여겨지는 여성들에게 빠지게 됩니다. 어, 여성들의 우울증이 바람으로 이어지는 이유는요, 자기가 우울증이 왔다라고 판단을 하기가 어렵고, 내가 우울증이 왔다고 판단이 하더라도 그 불행이 나를 통해 온 거라고 받아들이지 않고, 어렸을 때는 과거의 기억이기 때문에 힘들었어도 끝난 거야, 지금 결혼한 내 남편한테 문제가 있어 라고 여기게 됩니다. 잘못된 판단이죠. 오판입니다. 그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기저 속에 오는 우울증인데 결혼 속에 온 환경들 때문이라고 믿게 되다 보면 이 환경을 벗어날 수 있는 또 다른 구원자를 생각하게 되고, 뭔가 시간 많고 말 많이 하고 내 말을 많이 들어주는 사람이 나를 정서적으로 구원해주고 있다고 믿고, 그 사람과 함께 잠을 자고 즐기면서 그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나를 행복하게 한다고 착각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우울과 불안 그리고 불행은 어, 남성도 이런 경우가 당연히 많죠. 근데 여성분들의 비율이 더 높다라는 얘기를 할 뿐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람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외도를 하면은 여성들의 경우는 어떻게 망가지냐면은요, 내 남편과의 관계가 문제가 있다고 믿어서 자신의 어떤 병리적인 그 증상을 남편 탓으로 돌리고 외도를 하게 되면은 새로운 관계 속에 똑같은 갈등이 또 발생하고 있는 본인을 보게 될 거예요. 내가 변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만날 수 있는 정도의 사람은 내 정서 정도의 사람밖에는 만날 수가 없는데, 결혼 전에 막 만약에 건강해서 자기의 그 우울증의 기저가 살아나기 전에 단계만 생각해서 결혼하고 나서 원가족의 원형을 투영하면서 내 우울증이 온 건데, 그걸 내 문제로 돌리지 못하고 관계 속에 됐을 때 나는 더 불행해져 있는 상태에서 나의 불행을 공감하는 사람과 만나게 됩니다. 그 관계는 훨씬 더 복잡한 갈등이 일어나게 되고, 아, 내가 이 관계에서조차 행복할 수 없다는 것이 여성분들을 굉장히 피폐하게 만들어 가죠.
이것을 우울증의 증상 또는 불안 또는 본인의 결핍의 문제를 통해서 치료를 하고 나면 어떻게 변화되냐면은 남편과의 관계에서의 문제뿐이 아니라 내 문제였다라고 생각할 때 남편이 좋은 사람이라면, 건강한 사람이라면 이 관계가 건강해지기 시작하면서 그 문제를 나한테 뿌리를 두고 이걸 치료를 해가면 남편에 대한 시선이 바뀝니다. 그러면 새롭게 처음 사랑하던 그 사람을 볼 수 있고, 그렇게 관계가 회복되면 건강한 가정을 이루면서 내가 행복해 갈 수 있는 진짜 이유를 가정에서 찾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당연히 삶은 행복해지고 인생은 디벨롭되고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삶이 성공적으로 바뀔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남성들의 경우는 어떠냐면은 내가 뭔가 갖췄어요. 더 뭐 젊고 조금 더 예쁘다고 느껴지는 여성을 만났어요. 근데 중년의 남성 여성의 연애가 힘든 이유가 뭐냐면은 정말 좋은 대상을 만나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이렇게 젊고 더 어리고 이런 여성들을 만나는 남성들은 금전적인 소비가 굉장히 높아야 됩니다. 요즘 여성분들 어떤 유부남을 만나는 미혼이나 뭐 이런 분들의 그 수준은 내가 그거에 대한 보상을 받고 금전적인 보상의 당연함을 추구하기 때문에 금전적인 게 굉장히 많이 들어가게 돼요. 가정에다 갖다 줄 수 있는 돈의 한계가 생기고 아내하고도 문제가 커지지만 아이들의 환경이 굉장히 피폐해지게 됩니다. 아이들이 더 건강하게 클 수 있는 환경을 무너뜨리고 있는 거죠. 이런 경우는 치료를 통해서 내가 정말 추구해야 되는 생산적인 모습이 어떤 건지를 깨우치면 새로운 목표를 가질 수 있게 되고 아내에 대한 시선이 달라지고 아이들을 살피는 케어하고자 하는 욕구가 달라지면 가정적으로 충실해지고 화목해진다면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본인을 케어하고 본인을 디벨롭 시키는데 훨씬 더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배우자의 외도를 막을 수 있는 방법으로 생각합니다. 바람을 피는 이유를 궁금해 하셨던 것 같아요. 불안하고 우울할 때 또는 충동 조절이 문제가 있을 때 바람을 많이 핀다는 이야기를 저희가 많이 나눴었습니다. 그러면은 언제, 어떤 시기에 가장 많이 피게 될까에 대한 고민을 하실 것 같아요. 언제 많이 필까? 참 예상치도 못한 시기에 바람을 핀다는 걸 알게 되시면 오늘 깜짝 놀라실 텐데요. 남자들이 바람을 많이 피는 시기는요, 여러분, 예상외로 신혼 초 일 년에서 삼 년 사이라고 합니다. 왜 일 년에서 삼 년 사이에 남성들의 바람이 많을까? 한참 좋은 그 시기에 왜 남성들은 바람을 피게 될까? 그 비밀은 아내들의 임신에 있습니다. 남편에게 성이라는 중요한 삶의 어떤 즐거움을 놓치게 하는 경우가 되기 때문에 남편들은 그 시기에 많은 외도를 하게 되는데요. 왜 그럼 임신이 성생활을 자유롭게 하지 못하게 될까요?
여성들의 편견과 또 남성들이 갖는 편견의 문제가 있습니다. 여성들의 같은 경우는 어떤 편견이 있냐면 임신을 했을 때는 관계를 가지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뱃속에 아이가 있을 때 실제로 지나친 성관계가 임신 초기에는 유산을 불러오기도 하기 때문이죠. 근데 여러분, 임신을 한 후에 안정기에 접어든 삼 개월 차부터는 지나친 성생활 때문에 유산을 한다든가 이런 경우는 굉장히 경우의 수가 낮습니다. 물론 특이한 케이스를 빼고는요. 임신을 한 여성들 같은 경우는 임신한 기간 내내 굉장히 많은 비율로 성관계를 하고 싶어 하지 않는 여성분들이 많습니다. 나는 임신을 했기 때문에 남편 또한 성관계를 하면 안 된다라는 보수적인 생각을 하게 되기 때문에 아빠가 됐다면 그 정도는 참아야 돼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남편도 그 정도쯤은 받아줄 거야. 그리고 그 정도쯤은 수용해주는 성숙한 인격이야 라고 <laughs> 생각을 하게 되는데 성적인 욕구와 인격과는 크게 관계가 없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남성들은 이때 바람을 많이 피게 됩니다. 또 남성들 같은 경우도 아내는 괜찮은데 남편 쪽에서 임신한 아내와 성관계를 갖기가 두려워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혹시나 내가 아내 몸에 손을 댔다가 아내가 유산을 하거나 성스러운 아기가 있는 아내의 몸에 내가 잘못 손을 댔다가 아이에게 해를 가하는 느낌이 들어서 꺼려하는 경우도 생기기 때문에 이럴 경우 자신의 성욕을 주체하지 못하고 다른 쪽으로 발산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래서 결혼 신혼 초에 일 년에서 삼 년 사이에 바람을 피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결혼하고 나서 사십 대 이후 중년의 위기가 왔을 때 바람들을 많이 피우게 되는데요. 이때는 제이의 사춘기라고 해서요. 남성들 뿐이 아니라 여성들에게도 제이의 사춘기가 옵니다. 인생의 내리막이 들어서는 중년이라는 시기는 내 인생이 뭔가 마무리되어가는 느낌이 드는 거죠. 그래서 종착역에 들어서는 노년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내가 뭔가 새롭게 시작할 수 없는 나이가 돼버린 것 같은 두려움 때문에 그 계기를 사람으로서 또 다른 이성으로서 찾고 싶어지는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됨으로 해서 가장 손쉬운 바람이라는 방법으로 자신의 또 다른 에너지를 찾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가장 바람이 많이 나고 부인에게 난 새로운 인생을 찾을 거야. 지금까지 에이티엠기로 살았잖아. 이제까지 하는 다른 인생을 살고 싶어 라는 말을 하고 집을 나가거나 이혼을 요구하거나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기 때문이죠. 지금 제가 얘기한 바람 피는 것은 오로지 성과 관련된, 성욕과 관련된 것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는 건데, 남자들에게 있어서 성이라는 것은 굉장한 판타지예요. 가지고 있는 판타지가 확실하게 있습니다. 단순히 섹스를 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스토리텔러가 된다, 몸으로 스토리를 만든다라고 표현을 해드리고 싶어요.
내가 몸으로써 나만의 스토리를 확실히 만들고 싶어하는 남자들의 욕구가 발현된다라고 표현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이 이 시기에 만들어진다라고 하고 싶어요. 이렇게 아내가 임신을 했거나 아니면은 몸으로의 대화가 되지 않는 아내와 될 수 없는 것을 밖으로 그려내고자 하는 욕구가 발현되는 건 아닐까라고 표현드리고 싶어요. 제가 공부를 하면서 제일 기억에 남는 게 뭐냐면, 여성들은 남편에게 성적으로 만족하면 절대 바람을 피지 않는다고 합니다. 근데 그거를 모르고 계세요. 여성들은 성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 이건 잘못된 오해예요. 여성분들이 정서적으로 부족할 때 바람을 핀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도 있는데, 사실은 성적으로 만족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그거를 모르고 다른 부분에 대해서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죠. 이 성적으로 만족한다는 거는 성을 자주 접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 부부관계 속에서 충분히 사랑받는다라는 느낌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내분들에게 충분히 사랑을 주는 부부관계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저는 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야 아내분들이 그 안에서 사랑을 느끼고 내가 여성으로서 살아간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남성들이 이 시기에 바람을 피는 이유는 자기 몸으로서 스토리를 만들고 싶은 욕구가 가장 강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고, 여성들은 사랑받고자 하는 욕구를 그 안에 그려내고 싶다라는 얘기가 가장 주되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서로 정말 확실하게 소통이 될 때 바람이라는 일이 줄어들지 않을까 하는 게 저희 생각이고요. 그만큼 이 세상은 성이라는 것이 많은 부분을 좌우하고 있다는 걸 우리는 묵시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이것은. 근데 이거를 막 부끄럽게 생각하고 즐겁게 여기면 안 된다고 말하고 있고, 이런 사회적 분위기가 좀 지양됐으면 좋겠고, 조금 더 이것을 드러내고 서로 부부간에 소통하고 나눌 수 있는 분위기가 됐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에요. 그래야 바람이 없어집니다. 생각보다 바람은 아내가 임신했을 때 많이 벌어집니다. 임신했으면 아, 아빠가 될 건데 어떻게 아빠가 될 사람이 그럴 수 있어? 아빠가 될 거기 때문에 긴장하고 불안하고, 아빠가 될 거기 때문에 아내한테 성적인 걸 요구하기가 부끄럽고 미안하고, 이런 거에 대한 불안이 있다라는 걸 이해하셔야 되고, 임신을 해서도 성을 즐길 수 있고 임신을 해서도 아내와 사랑을 나눌 수 있다라는 생각을 확실하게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임신을 했다는 건 이제 새로운 아이가 태어난다는 거고 우리 가정이 더 완벽해진다라는 건데, 그 순간에 가정이 와야 된다는 건 너무 슬픈 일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성에 대한 지식이 더 온전하고 더 개방적이고 더 확실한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울증인가요? 고민해 보신 적 없으세요? 저는 많았습니다. 물론 지금은 제가 우울증이 아니라는 거 잘 알고 있죠? 하지만 제가 삼, 사십 대에 앓았던 우울증을 돌아보면 저도 제가 우울증이었는지 아니었는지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스스로 우울증이 아니라고 굳게 마음 먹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우울증이라고 인정하기에는 제가 제 스스로가 너무 부끄러웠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울증은 부끄러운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우울증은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울증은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우울증은 그냥 감기처럼 인생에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고 언제든지 나을 수 있고 누구에게나 올 수 있고 여러분들의 잘못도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올 수밖에 없는 어떤 어린 시절의 아픔이 여러분들에게 아직 잔존해 있는 것일 뿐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우울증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 부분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혹시 게으르세요? 끝없이 게으르다는 생각을 해서 자기 자책을 하고 계신가요? 자꾸자꾸 일어나고 싶지 않아요? 잠이 오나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우울증일 수 있습니다. 그냥 게으르기만 하고 우울하진 않아요? 불행하진 않아요. 눈물이 나진 않아요. 그런데도 꼼짝없이 움직이고 싶지 않다면 여러분은 우울증일 수 있습니다. 왠지 하루 종일 기운이 없고 누굴 만나고 싶지도 않고 이럴 때 여러분들이 우울증일 수 있다는 걸 고민해 보셔야 될 겁니다. 뭔가 먹고 싶은 게 없다거나 아니면 지나치게 어느 날 너무 많은 걸 먹고 있다거나 뭔가 지나친 부분이 있는 식욕 또는 식욕 저하 이런 것도 우울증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친구와 싸웠거나 사랑하는 애완동물을 잃었거나 무언가 상실했을 때 오는 여러분들의 허전함, 공허함 이 크다면 며칠간 지속되고 일주일, 이주간 지속되고 있다면 그것은 우울증이 시작됐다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뭔가 상실하게 되면 그것을 애도하는 기간이 필요한데요. 애도라는 기간 속에 오는 우리의 슬픔이 우울이라는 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래서 그 우울증이라는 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뭐 이럴 수 있지 하고 내버려두다가는 병이 깊어지기 때문이죠. 우울증이 오면은요, 여러분 가슴에 통증까지 옵니다. 가슴 뼈도 아프고요. 끝없이 눈물이 나기도 하고요. 어떤 날은 혼자 있기가 너무 두렵고요. 어떤 날은 너무너무 혼자만 있어야 할 것 같고요. 어디 앞에 나서기도 두렵고요. 아니면 누군가하고 한없이 계속 같이 있어야 할 것 같고요. 끝없이 외로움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근데 외로움의 문제가 여러분 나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모르고 외로움은 혼자 있어서 외로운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내면에 있다라는 것이요. 어린 시절에 남겨진 어린 시절에 내가 방임되고 유기됐던 내가 아직도 성장해 있는 내 안에 남아 있어서 그 외로움을 끌고 오고 있는 것이지 지금 혼자 있어서 외로운 게 아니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알아야 되고 그 외로움을 느끼는 자체가 우울증과 겹치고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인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울증은 빨리 인지하면 인지할수록 치료가 빠르고, 치료가 빠르면 빠를수록 여러분들의 삶의 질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울증을 앓으면서 제일 힘들었던 거는 가슴 통증이었던 것 같아요. 저녁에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해가 질 무렵에는 혼자 집으로 돌아가서 밥을 하고 혼자 이것저것 다 하고 나면 지치고 그때 눈물이 났던 것 같아요. 그리고 누군가랑 통화를 해야 되고 목소리를 듣지 않으면 너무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혼자 술 마시는 걸 즐겨 했던 것 같고요. 불안과 외로움이 항상 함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치료하는 과정 속에서는 정신과를 다니면서 약을 먹어보긴 했는데 정신과의 약을 먹는 것만으로는 제가 나아지질 않았었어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거는 인지치료를 선택을 해서 런던에서 제가 치료를 받기 시작했고, 런던에서 인지치료를 오 년 정도 받았습니다. 일주일에 일 회에서 이 회 정도 저의 분석을 시작을 했는데, 과거의 나에서 현재의 나로 돌아오고 나니까 제가 우울증에서 나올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의 내가 지금의 나로 돌아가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하는데 그거를 혼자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누가 도와줄 수 있는 동행이 있어야 하고, 그 동행을 구할 수 없을 때는 혼자 일기라도 써야 해요. 그때의 내가 아니면 내가 스스로 알 수 있는 끝없는 자기 성찰이 필요해요. 명상을 한다든지 끝없이 일기를 쓰고 내가 내 스스로 그때의 내가 아니고 지금의 내가 누군지를 분석해내고 기억해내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거기에 동행할 수 있는 좋은 치료자가 함께 있다면 더없이 좋겠죠. 근데 그러기 어렵다면 스스로 스스로의 치료자가 돼서 성찰할 수 있는 힘을 끝없이 찾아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지금 이제 강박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신 거예요. 생각에 빠져서 생각에 고리를 물고 또 그 생각을 묻고. 근데 강박에 빠져 있을 때는 그 순간 뚝 끊어줘야 하는 힘이 필요한 거예요. 큐사인처럼 우리가 뭔가 하다가 큐 하면은 그 행동으로 들어가잖아요. 내가 그 생각을 계속해서 돌아가고 있다면 내가 다른 좋은 것을 끌어갈 수 있는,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는 생각을 끌어내야 한다라는 거죠. 나쁜 생각을 계속 되돌이를 하고 있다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초콜릿 먹는 걸 좋아한다 그러면 초콜릿을 기억해낼 수 있는, 입안에 초콜릿을 그려보면 그 강박적인 사고에서 나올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죠. 그런 식으로 자동사고, 나를 기분 좋게 할 수 있는 자동사고를 가져올 수 있는 힘을 길러내야 돼요.
우울의 문제는 생각보다 굉장히 큽니다. 우울의 문제가 조울증이라는 양극성 장애로 가기 전 단계이기도 하고, 조울의 문제로 가면은 벗어나기 힘든 조현의 문제로 가기도 해요. 그래서 우울의 단계가 왔을 때 우리는 여기서 빠르게 벗어나야 합니다. 내가 우울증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해서 병원에 가는 걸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상담을 오기를 굉장히 꺼려 하시는 것 같아요. 우울의 단계에서 상담을 와서 그것을 순화시키고 그 고리에서 나오시고 약물을 통해서 그걸 완화시켜가면서 상담을 통해서 그 안에서 나오시면 손쉽게 삶의 질을 바꿀 수 있고 내 세계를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이 세계라는 말을 이해하실지 모르겠지만 사람마다 각자 다른 세계를 가지고 있는데 이 세계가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이 우울증에서 나오시면 우울이라는 고리에서 여러분들이 빠져나온다는 것이 얼마나 많은 걸 바꿀 수 있는지를 진짜 너무나 너무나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 우울의 문제가 누구에나 올 수 있고 누구나 벗어날 수 있는 문제라는 그 희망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게으르고 힘들고 짜증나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잘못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우울이라는 나쁜 녀석이 쳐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녀석을 치워버리고 여러분들의 세계를 바꾸셔서 행복해지시기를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거기에 동행할 사람이 필요하다면 제가 기꺼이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해지시는데 돕고 싶고요. 함께 하고 싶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함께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